구독자님의 장문의 댓글을 보고 공연을 가고 있습니다. 평일날 시간이 남으니까 제가 봉사활동도 많이 하거든요. 봉사활동 가자!
변천사를 제가 동영상에서 다 봤거든요. 팬이에요. 팬이에요.
주상전환 납시오.
어서오세요. 깡시골 목면초등학교에 오신 광대 사제를 환영합니다. 어떻게 오셨어요, 근데?
차 타고 왔는데요. 차 타고 왔는데요. 공연 재밌게 즐기셨나요? 여기에 온 이유는 제 선생님이 유튜브에다가 댓글 달아줘갖고 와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오게 됐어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유튜브 댓글 얼마나 힘들게 달았어요. 제가 준비한 마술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